인생은 대나무처럼 자란다. 코맥스 변봉덕 회장의 비즈니스 인사이트라고 하네. 천구백육십팔 년 허름한 한옥 방 한 칸을 빌려서 중앙전업사 간판으로 시작했다고 해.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에 첨단 제품을 공급하는 명문 장수기업으로 성장했다고 해. 성장이란 시련과 도약의 반복이라는데 대나무처럼 자란다는 말이 쏙 들어오네. 쑥쑥 자라다가 성장을 멈추는 시기가 오는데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는 것이지. 다음 성장을 위해서 힘을 모으면서 잠시 멈추라는 것이라고 해. 그때 생기란, 생기는 것이 마디라는 것이지. 이런 마디가 있기에 대나무는 곧게 자란다는 것이야. 시련이 오더라도 계속 가야 하고 시련이 닥치면 그래서 더 계속 가야 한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 기업 경영은 마음 경영, 자기 마음도 고객의 마음도 경영해야 한다는 것이야. 고생스러운 과거일지라도 지나간 어제에 감사하라고 해. 오늘을 살아갈 힘이 된다는 것이지. 고생스럽더라도 오늘을 감사하라고 하네. 내일은 진짜 감사할 일이 있으리니까, 있으리니. 물건을 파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본을 잘 지키는 것이 우선이라고 하는데 청소 상태, 옷차림, 말씨 등 그 모든 것은 고객을 맞이하는 사람의 마음 상태라고 하네. 정성을 다하는 사람이라면, 정성을 다하는 마음이라면 흐트러진 모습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이야. 추격이 가능한 차이라면 추격하면 된다는 것이야. 도전은 단순한 것이라는 것. 이것은 경쟁사와의 관계에서 이야기하는 것이야. 꿈을 이룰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은 도전하는 것. 어쨌거나 시작이라는 것이지. 각자에게는 각자의 프론티어가 있다고 하네. 프론티어는 개척지와 미개척지의 경계선을 이루는 말이야. 지금은 개척자 정신을 이루는 말로 쓰고 있다고 하네. 누군가의 프론티어는 거대한 사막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작은 숲일 수도 있지만 가슴을 뜨겁게 하는 꿈이 있고 도전이 있다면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지. 간절한 사람이 기회를 찾는다는 것이야. 음, 해외 원정 중에 바이어를 기다리면서 우연히 발견한 잡지 한 권이 있었다고 해. 그 책은 국제적인 바이어스 매거진이었고 거기에 광고를 게재하면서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다고 하지.
기회는 도처에 있다는 것이야. 어느 구름 뒤에 해가 숨었는지 모르듯 알기가 쉽지는 않지만 자기가 하는 일에, 자기가 꿈꾸는 일에 미치는 것. 이것이 성공이라고 해. 끊임없이 프런티어 정신을 품고 앞으로 나아가라고 해. 바람이 불면 풍차를 돌리면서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내가 감당해야 할 내 몫이라면 기꺼이 끌어안으라고 하고 있네. 변화 속에서 지식의 축적으로 나만의 빅데이터를 축적하고 관계의 공유로 나만의 네트워크를 확대하라는 것이고 오픈 마인드로 변화에 참여하라고 하네. 변화를 즐기라는 것이야. 새로운 게임처럼. 우리의 삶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과 알게 모르게 연결되어 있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다는 것, 심지어 경쟁자까지도 나의 성장과 생존에 소중한 존재라고 하네. 역발상이라는 것은 세상이 알려주는 로드맵이 아니라 나만의 로드맵을 찾고 나만의 시각을 넘어서 남들의 시각으로 다시 보는 것이라고 해. 길이 막히면 다리를 놓으면서. 학생 시절의 수학으로 인생 문제도 푼다는 사람 재밌지? 인생의, 기업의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미지수 X로 놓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간다고 하네. 이 부분도 삶에 적용하면 재밌겠지? 생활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언제나 최선의 답은 존재한다는 것이야. 문, 문제가 있으니 답도 있다고. 사람마다 각자의 풀이 방법이 있고 너와 나의 답이 다를지라도 정답은 있다는 것이야. 여기까지만 어쨌거나 계속 가라고 하네. 꿈은 꾸는 것이 아니라 경영하는 것이라고 말해. 좋아하는 일을 해야 계속 갈 수 있다는 것, 어, 책들과 통하지. 자라다가 멈추면서 심호흡하면서 마디를 만드는 것. 그래서 곧게 자라는 대나무를 생각하면서 막히면 다리도 만들고 미지수 X도 생각하면서 모두들 다 함께 화이팅!